안녕하세요, 재뚜TV입니다. 오늘은 샤오미에서 출시한 DDT55 모델 유리창 로봇 청소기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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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박싱입니다. 전 G마켓에서 구매를 했고요. 2주 정도 배송 걸렸어요. 박스 상태는 괜찮게 왔어요. 근데 저 상부에 칼로 동그랗게 누가 잘라놨더라고요. 보니까 관세청에서 좀 조사하느라고 중국에서 온 물건이다 보니까 좀 잘라서 물건 확인한 것 같더라고요. 매뉴얼은 버리고 본체는 좀 이따 보고요. 액세서리 먼저 볼게요. 액세서리 박스인데 요거는 그 낙하방지용 안전밧줄이에요. 끝단에 비나 하나 달려있고 나사 하나 달려있습니다. 나사를 본체에 연결하는 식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전원줄 깔끔하죠? 그리고 어댑터 2.5A였네요. 그리고 물뿌리개에 스프레이가 들려있는데 저는 별도로 세척제가 있어서 요거는 사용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걸레가 총 6세트 들어있는데 2개씩 12개 들어있어요. 좀 넉넉하게 들어있고, 그리고 요거는 리모컨인데 중국산 치고는 좀 깔끔하게 나왔어요. 배터리는 안 들어있네요. 배터리는 에너자이저죠. 뭐야, 알카라인이잖아. 죄송합니다. 리모컨 구성을 보니까 기계를 수동으로도 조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본체를 보겠습니다. 마감이 상당히 괜찮아요. 중국산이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마감엔 좀 흠잡을 데는 없었고요. 이 뒤편이 흡입구 쪽인데 이 흡입 압력을 통해서 기계가 유리창에서 떨어지지 않게 하더라고요. 배터리는 내장형인데 지금 최초에는 배터리가 없더라고요. 매뉴얼인데 일단 구성품이에요. 디바이스, 턴테이블, 리모컨, 걸레 6세트, 안전로프, 어댑터, 충전 플러그, 그리고 물통, 그리고 매뉴얼, 그리고 본체까지 들어있습니다. 한글로도 돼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안전로프를 본체에 체결해서 떨어지지 않게, 그리고 걸레는 사전에 빨아서 저 흡입구 턴테이블 쪽에다가 체결하게끔 설명되어 있고요. 전원 버튼을 3초 이상 눌러서 흡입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시작 버튼을 눌러서 동작을 시켜주는 그런 시그널입니다. 경로는 여러가지 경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매뉴얼 또는 자동으로 조작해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품 설치 전에 제 유리창을 좀 확인해 보니까 와, 진짜 많이 더럽습니다. 보시죠. 이게 안전로프, 낙하방지 안전로프인데 이게 나사 방식으로 본체에 돌려서 체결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리창에 붙인 다음에 전원 버튼을 3초 동안 누르면 흡입이 시작되면서 유리창에서 떨어지지 않아요. 그리고 나서 시작 버튼을 누르면 저 동영상과 같이 청소가 시작됩니다. 8배속으로 청소하는 거 한번 보시죠. 나중에 자세히 좀 전후 사진, 비교 사진이랑 이런 실제로 닦이고 있는 그런 상세한 동영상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 스펙상 유리창 청소 속도는 메다 제곱당 3분 걸리는 걸로 돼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창이 한 2m에 2m 한 30 정도 되는 창인데, 시간을 한번 재보니까 대략 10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품 스펙이랑 큰 차이는 없었습니다. 근데 집마다 창문이 많잖아요. 그리고 또 창문을 또 오랫동안 안 닦았던 집은 한 번으로 안 끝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전체 하는데 한 3, 4시간 걸린 것 같아요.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근데 중국산임에도 불구하고 보기와 같이 상당히 꼼꼼하게 하죠. 요새 확실히 중국산 그 청소 로봇 제품들이 성능이 좋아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집에서 그 샤오미 로보락 S5를 쓰는데 예전에 쓰던 LG전자 제품에 비해서 훨씬 덜 멍청해요. 길을 헤매지도 않고 어쨌든 좀 많이 진화됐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중국산 그 로봇 청소기의 그 기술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소음은 좀 있는 편입니다. 이 비교 사진입니다. 이게 닦기 전이랑 닦은 후 차이가 보이시나요? 굉장히 많이 쨍해져서 정말 많이 닦였다는 걸 볼 수 있어요. 이제 단점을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닦다 보면 걸레가 더러워지잖아요. 그러면은 요 동영상처럼 걸레 자국이 많이 남습니다. 그리고 집마다 난간하고 유리창과의 폭이 좀 다른데 요거는 잘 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이 두께가 8.5cm인데 이 난간하고 유리창 폭이 8.5보다 작으면 제품이 기동이 안 됩니다. 그래서 구매하실 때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흡입구가 원형이다 보니까 모서리 쪽은 잘 안 닦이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도 10만원대 제품으로 이렇게 탁 트인 유리창을 볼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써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